근데 가끔 벚꽃 나올 때 한강 같은 데 가면은 이제 커플 두 명이서 꽁냥꽁냥 하면서 킥보드 타는데 다리 걸어가지고 부셔버리고 싶다니까. <laughs>
<laughs> 야, 이 말은 진짜 연기 아니었어. 진심이었어.
아, 정말 나를 질투하고 시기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다니까. 이렇게 젊고 예쁘고 게임도 잘하고 하는 애가 어딨냐고.
뭔 소리지? 뭔 소리야?
저 세아로 이행시 한번 해도 돼요?
아니?
아, 네.
<laughs> 어디 한번 들어볼게.
아, 네. 운전 띄워주세요.
새.
세아야.
아.
아가리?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
나도 흥선이로 이행시 할래. 한번 해봐.
흥!
흥선아.
선!
선 넘지 마라.
아, 왜, 왜, 왜,
오! 우와!
뽀뽀.
와!
나 당신 칭찬해. 그거랑 헬멧 안 쓰고 다니는 거랑 다 안 돼. 그 킥보드도 두 명이서 타면 안 되잖아. 근데 가끔 벚꽃 나올 때 한강 같은 데 가면은 이제 커플 두 명이서 꽁냥꽁냥 하면서 킥보드 타는데 다리 걸어가지고 부셔버리고 싶다니까. <laughs> 아! 내가 너무 자극적인 말을 해버렸나?
야, 이 말은 진짜 연기 아니었어. 진심이었어.
어, 하나씩 일 인 일 승. 이 두 명이서 타고 나가는 거 보면 되게 무섭다니까, 미친. 그리고 헬멧도 쓰고 타세요. 헬멧 쓰고 타세요.
맞아요.
광장 위에서 twerking. <laughs> 또 잘하는 건 매한가지야. 원래 눈썹 밀고 그리는 거 아닌가? <laughs> 저기 혹시 여자 안 만나보셨어요? <laughs>
야! 그러면 안 돼.
아니 눈썹을 밀고 왜 그려? 미친 거 아니야?
야, 오늘 체린이 한 명 보냈다. <laughs> 세아가, 세아가 한 명 탈세아 시켰다.
야, 씨. 야, 한 명 한 명 소중한데.
아니야! 너희는 나만 있으면 되니까 항상 여기에 있어줄 거지? <laughs>
야, 채팅 안 치야 진짜 갔잖아. <laughs>
자꾸 내 눈썹 밀라고 해서 그런 거 아니야. <laughs> 사랑합니다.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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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어, 합쳐지고 합쳐지고 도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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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장! 만나!
어림없는 볼.
아 잠깐만, 여기다가 보내면 안 돼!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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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몰라. 망했어 이거.
아니야, 중요한 건 꺾이지 않는 마음이야.
꺾였어 이거.
아니야, 저거 어떻게 잘만 밀어내면 될 것 같은데.
망했어 이거. 아니 이게 뭔데.
야, 던진다. 던지지 마. 던지면 안 돼. 세아야, 던지면 안 돼.
아니 이게 뭔데. 어, 딱이다 딱이다 딱이다. 어? 여기다가 살포시 놓고 여기다가 이렇게 놓으면은 뽁뽁뽁뽁뽁뽁뽁 맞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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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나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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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야! 집에 가자. 해 떴다. <laughs> 집에 가자. 해 떴잖아. 해 떴잖아.
자, 그럼 해 떴으니까 진짜 회식하지 말고 집에 가면 되겠다, 그죠?
오, good.
우와!
Nice. 여보 기다려. 여보 기다려.
회식 즐거웠습니다.
태양만세.
<laughs> 역시 겜잘스.
만나면 돼.
이렇게 되면
여기다가 여기다가 천천히 용가를 하나 더 만 아니다. 용가를 하나 더 만들면 돼. 여기다가. 어?
<laughs> 잠깐만 선생님.
아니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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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. 아!
오!
잠시만요. <laughs> 타임. 어, 어!
계획한 건가? 큰 그림 그렸는데?
그럼 그럼 다 계획된 거지.
오.
오, 오! 이걸 어떻게 이제 어떡하지? <laughs> 여기 만나. 어, 어, 조금만 더 밀면 될 것 같은데. 어? 오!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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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꺼져. <laughs> 꺼져. <laughs> 꺼져. 아, 제발. 아, 저 어떻게 만나게? 아, 저 복숭아는 어떡하지? 야, 잡자! 아, 제발 안 돼요!
까비.
음, 영상 벌써 다 본 거야? 구독 안 했어? 음, 뭐? 했다고? <laughs>